안녕하세요. 저는 대구경북과학기술원 DGIST의 학부 입학을 맡고 있는 입학팀장 권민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0학년도의 전체 모집 인원은 19학년도와 동일하게 총 220명 내외를 모집을 하게 되는데 수시에는 210명, 정시에는 10명 내외는 동일합니다. 세부적인 2020학년도 전형별 모집 인원은 수시 전형은 크게 일반 전형, 학교장 추천 전형, 고른기회 전형, 특기자 전형으로 구분이 되고 정시는 수능 우수자 전형으로 구분이 됩니다. 원래 도입되는 발표 면접. 그 발표 면접은 기본적으로 이제 제시문을 기반으로 해서 학생들의 문해 능력, 스토리텔링 능력, 창의성을 이제 검증을 하고자 하는 거고요. 그래서 중요한 포인트는 학생들이 주어진 발표 시간 내에서 그 문제에 대한 이해를 충분히 한 상태에서 논리적으로 면접관들한테 이해할 수 있는, 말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저희들이 검증을 하고, 기본적으로 DGIST는 선행학습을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일반계고 학생들이 고교 교육 과정에서 배우는 특히 과학 분야에서는 1, 2 과목 정도만 이수하면은 충분히 학업 역량 평가를 풀 수 있는 정도 수준으로 저희들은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과기원들의 특징이 그 대교협의 소속 대학이 아니다 보니까 수시 6회, 그러니까 대부분 수시 전형에 있어서는 그 6번 정도의 횟수 제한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과기부 소속 그 대학인 카이스트, 지스트, DGIST, 유니스트는 수시 6회 예외의 대학입니다. 대교협 소속, 교육부 소속인 6개 일반 학교에 추가적으로 카이스트, 지스트, DGIST, 유니스트까지 쓴다면은 10장까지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죠. DGIST의 사실은 조금 뭐 다른 대학과의 좀 특징적인 면이라고 해야 되나? 자기소개서가 3000자 자유양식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른 대학에서는 대교협에 정해진 항목들에 한해서 자기소개서를 기술을 해야 되는데 DGIST는 3000자가 자유양식으로 자기가 원하는 내용과 어떤 이야기를 적어도 됩니다.
동대구 역사에서 DGIST 단독으로 설명했던 상담을 저희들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많이 상담을 받았으면 좋겠고, 또한 그게 좀 부족한 사람들은 이제 DGIST 입학처에 보면은 이제 질의응답하는 그 코너도 있으니까 많이 또 애용을 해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에게 첫 번째 가능성을 제안하는 DGIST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GIST 화이팅! <laughs>